어, 씨앗은 겉보기에는 작고 하찮아 보입니다. 게다가 이 씨앗이 뿌려져서 땅 속에 묻히면 그나마도 사라져 버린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거기서부터 반전이 일어납니다. 싹이 터서 땅 위로 솟아오릅니다. 여기서 반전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저게 자라죠. 큰 나무가 됩니다. 이게 씨앗의 역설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바로 이 씨앗의 역설을 비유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씨앗의 역설을 말씀하신 때입니다. 언제 이 말씀을 하셨나, 왜 이 말씀을 하셨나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때가 바로 예루살렘 입성 이후 바로 이 고난 주간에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신 이유가 앞으로 일어날 일을 예고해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다시 말해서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으로 그리고 부활과 그 이후에 일어날 일들을 설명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고난당하시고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신 일들은 하나의 역설입니다. 마치 한 알의 씨앗이 땅에 떨어져 묻힌 뒤에 싹이 나고 커다란 나무로 자라나는 씨앗의 역설과 같은 역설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역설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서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장면은 마치 씨앗이 땅에 떨어져 묻힌 것과 같은 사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그 장면을 보면 또 그 안에도 또 다른 역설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예루살렘 입성의 역설이라고 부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이 예루살렘 입성의 역사의 의미를, 역설의 의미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린 나귀를 타신 왕의 역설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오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온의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이 말씀은 오래전 스가랴 선지자가 했던 메시아 예언이 이제 이루어질 것이라는 뜻입니다. 바로 메시아가 나귀를 타고 오실 것이라고 하는 예언입니다. 자, 여기서 주목할 것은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라는 부분입니다. 왕이 겸손해서 새끼 나귀를 탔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어린 나귀를 타신 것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자, 이 장면을 제가 에이아이에게 그려달라고 했더니 저렇게 그렸어요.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 안으로 지금 입성하시는 장면이죠. 어린 나귀를 타시고 오시는 거예요. 왕이, 메시아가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데 저렇게 입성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 로마 시대의 사람들은 왕이 성에 입성할 때 어떤 장면으로 입성하는 것이 관례인지 그런 생각, 그런 그림을 다 가지고 있어요. 이것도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저런 모습이. 그 당시 사람들이 왕이, 왕이 성에 입성할 때는 저렇게 개선 전차를 타고 저렇게 화려하고 멋있는 모습으로 입성하는 것인데 예수님은 초라하기 그지없이 입성하셨다 그 말이에요. 아까 그 장면을 다시 한번 보여줄래요? 비교가 되잖아요. 이 장면을 지켜본 사람들은 의아했을 겁니다. 아니, 왕이라면서 메시아라면서 어린 나귀를 탄 건 뭐지? 이 정말 메시아가 맞나? 어떻게 왕이라면서 이렇게 예루살렘에 입성할 수 있을까? 의문을 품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은 하나의 역설입니다. 당시 사람들의 고정관념을 뒤집어 놓으신 거예요. 사람들의 생각과 기대를 크게 흔들어 놓은 것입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세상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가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시려고 하신 것입니다. 세상 나라 통치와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가 다르다는 것을 세상 나라 왕과 하나님 나라의 왕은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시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자, 이제 오늘 본문으로 와보죠. 본문 육 절로 팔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소개한 말입니다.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과 동등하다고 주장하지 않으시고 자기를 비우시고 낮추셔서 종처럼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셨고 인간이 되신 후에도 종의 모습으로 우리를 섬겨주셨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 하나의 중요한 역설이 있죠. 주님께서 보여주신 역설이 큰 반향을 일으켰어요. 세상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들의 생각을 크게 흔들었습니다. 그들에게 새로운 깨달음을 주고 새롭게 행동하도록 도전을 하셨어요. 어떻게 왕이 저렇게 나타날 수 있을까? 아, 왕이 하나님이 하나님이라고 주장하지 않고 인간이 되셔서 어떻게 이 땅에 오실 수 있을까? 인간이 되셔서도 어떻게 종의 모습까지 낮추시고 이렇게 섬기실 수 있을까? 왕은 군림하는 존재인데 섬기는 존재로 우리 앞에 나타나신 것이에요. 이게 우리의 생각과 고정관념을 뒤집어 엎는 거죠. 여기 반전이 있는 것이죠. 헤르만 헤세의 단편소설 동방순례에 나오는 레오라고 하는 한 일꾼 얘기가 나옵니다. 레오는 성지순례단 일원으로 마치 종처럼 순례단의 식사는 물론이고 모든 집안, 아니, 잡일을 도맡아 처리했어요. 한 교단에서 파송된 대규모 성지순례단이 출범을 했는데 거기 레오라는 사람이 정말 마치 종처럼 식사하는 일, 잡일을 도맡아서 막 저녁이면 순례단에게 노래를 불러주고 구석구석 다니면서 필요한 것들을 알아서 챙겨줬습니다. 이 레오의 섬김 덕분에 순례단 분위기는 늘 활기차고 늘 힘을 얻곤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레오가 사라집니다. 순례단이 술렁거리기 시작했어요. 평온이 깨지더니 막 갈등이 일어나고 누구도 섬기려고 하지 않고 섬김을 받으려고만 하다 보니까 순례단이 제대로 작동이 되질 않는 거예요.
급기야 더 이상 순례를 진행하지 못하고 포기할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제서야 사람들이 레오가 종의 역할을 담당했지만 사실은 이 순례단의 진정한 리더였다는 사실을 사람들이 그제서야 알게 된 거예요. 아, 리, 레오가 없으니까 아무것도 안 되네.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이 순례단의 한 사람이 레오를 찾아 나섰습니다. 찾고 보니까 이 사람이 이 순례단을 이끄는 큰 교단의 최고 지도자였던 거예요. 그것이 발견되게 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 소개된 레오는 예수님께서 왕이시지만 종처럼 우리를 섬겨주셨던 것처럼 이 레오가 이 예수님을 본받아서 그 섬김을 실천했던 거죠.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였던 것입니다. 오늘도 이 세상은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리더들로만 가득 차 있어요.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다는 것은 왕이지만 섬기러 오셨다. 왕이 섬김으로 해서 세상을 바꾸고 이 세상을 더 살기 좋은 곳으로 바꾸고 이 세상을 하나님 나라로 바꿔가려고 하는 그런 가르침을 주고 계신 것이죠. 모두가 높아지려는 세상 속에서 낮아져 섬기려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 그런 사람들이 되도록 우리에게 지금 도전하고 말씀하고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세상은 자꾸 높아져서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리더가 되려고 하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경쟁이 치열하고 서로 깎아내리고 서로 공격하고 서로 욕하고, 오늘 우리 정치권이 지금 정말 볼썽사나운 추태를 보이고 있잖아요. 사사건건 싸우고 공격하고 대립하고 갈라치기 하고, 이게 바로 세상 리더십 때문에 그래요. 우리 교회는 예수님처럼 나귀 타고, 어린 나귀를 타고 나타나는 그런 servant 리더십, 종의 리더십을 발휘함으로 서로 하나 되고 서로 사랑하고 공동체가 하나로 더 평안해질 수 있는 그런 공동체를 만들어 가야 합니다. 그게 바로, 거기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우리가 가정에 있든지 일터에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간에 여러분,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그 예수님의 모습을 마음에 깊이 새기시고 네, 그렇게 섬김의 길을 걸어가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자, 또 하나 두 번째로 죽음의 길로 가신 왕의 역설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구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환영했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을 보면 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그들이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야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유대인 무리들이 빌라도가, 아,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고 소리쳤다는 것입니다. 빌라도가 거절할 수 없을 정도로 거세게 요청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쳤던 이 사람들이 바로 며칠 전에 호산나를 외치며 예수님을 메시아로 환영했던 바로 그들이었다는 거예요. 물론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서 며칠 후에 이런 일이 벌어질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예루살렘의 입성을 환영하던 그 입으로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칠 것을 아셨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호산나 외치는 그 소리를 들으면서 며칠 뒤에 그들이 외칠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소리를 함께 듣고 계신 것이죠. 함께 듣고 계신 것입니다. 자, 여기에 이제 또 다른 역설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예루살렘의 입성은 왕의 보좌로 오르는 입성이 아니라 죽음을 향해 가는 입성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죽음을 향해 가는 입성 그 뒤에 부활을 통한 진정한 승리가 있는 승리의 입성이었다는 것도 우리는 나중에 알게 되죠. 여기에 놀라운 역설이 있는 거예요. 죽음을 향해 가는 역설, 걸음이었지만 그러나 그것이 죽음 넘어 부활의 승리로 나아가는 길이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죠. 왜 그러셨을까요? 죽음의 권세를 물리치시기 위해서 일부러 죽음의 덫에 걸려드신 것입니다. 부활하셔서 죽음의 권세를 무력화하시려고 일부러 죽음의 길로 나, 나아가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 팔 절로 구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까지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시자 예수님께서 그렇게 복종하시자 예수님을 지극히 높이셨다는 것이, 그러니까 죽자 크게 다시 살리신 것이라 그런 말이에요. 자, 이 말씀은 역설을 설명하고 있어요. 죽는 자리까지 낮아지자 가장 높은 자리에 올랐다는 것이, 죽자 다시 부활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입성 후에 이 역설을 친히 보여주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빼놓아서는 안 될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이 개인만, 예수님만을 위한 역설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왜 이런 역설을 행하셨는가? 이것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다시 살 수 있는 길이 열렸고, 이 역설 때문에 우리가 사망 권세를 물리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거예요. 예수님 한 분의 이 낮아지고 죽으시는 이 역설의 섬김과 헌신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그 역설의 은혜를 통해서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됐다는 거예요. 실제로 수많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명령에 순종해 왔습니다. 오늘도 많은 선교사들이 낯선 땅에 가서 희생하고 거기 죽습니다. 우리 교회 믿음의 선배들이 이곳에서 기도하고 눈물로 오랜 세월 희생하고 헌신하고, 그래서 오늘 복된 교회로 이렇게 일어서는 겁니다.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 희생하고 헌신하고, 교회를 위해 희생하고 헌신하고, 우리 주변에 죽어가는 이웃들을 위해 기도하고 희생하고 헌신하면서 이곳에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에요. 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역설이고, 우리가 희생하고 우리가 죽음으로 더 풍성한 생명의 역사가 이곳에 일어나고 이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이루어져 가는 것입니다. 내가 살겠다고, 내가 대접받겠다고 버티면 그냥 씨앗은 한 알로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희생하고 내가 죽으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로 확산되어 가고 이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종려주일 아침에 우리에게 역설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왕으로 어린 나귀를 타신 역설, 메시아로 죽음의 길을 가신 역설, 세상 상식과 원리에 젖어 살고 있던 우리에게 새로운 깨달음과 도전을 주시는 역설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처럼 낮아지고 섬기며 오히려 진정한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희생하며 헌신하고 그래서 살리고 일으키는 역사를 이루어 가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